삼십 대의 신차 구매 대수 이천십일 년에 삼십만 대를 넘겼는데 이천십구 년에 이십삼만 대로 뚝 떨어졌습니다. 와, 요즘 삼십 대 정말 차 안 사네? 이런 숫자잖아요. 그런데 정말 그런 걸까요? 요즘 뉴스나 유튜브에서 요즘 삼십 대는 차를 안 산다 이런 말 자주 들어보셨죠? 차 없으면 불편하지 않을까 싶지만 막상 그들에겐 차를 사지 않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제 지인 중에서도요, 연봉 오천이 넘는데 본인이 가지고 있던 차를 팔아버린 사람이 있었습니다. 출퇴근은 지하철로 충분하고 주말에도 차 탈 일이 별로 없어서 차가 자꾸 방전되는 게 더 스트레스였다고 합니다. 도대체 왜 차를 사지 않는 삼십 대가 이렇게 늘어난 걸까요? 그리고 이 질문은 지금 신차를 고민 중인 분들께 꽤 중요한 힌트를 줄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차를 안 사는 사람들이 늘어난 진짜 이유와 나는 지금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요즘 삼십 대는 왜 굳이 차를 안 사려고 할까요? 실제로 삼십 대의 차량 구매 대수는 계속 줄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운전하기 힘들어서가 아닙니다. 서울 수도권 기준으로 보면요, 출퇴근은 지하철이 훨씬 빠르고 정확합니다. 짧은 거리는 카카오 택시로 충분하고요. 요즘은 쿠팡 같은 배송 서비스가 워낙 잘 돼 있어서 대형 마트 갈 일도 많이 줄었습니다. 사실 차는 뻥 뚫린 도로에서 시원하게 밟을 때 그 느낌이 있는 건데, 현실은 출퇴근 시간대에 도로는 꽉 막히고 브레이크랑 악셀 왔다 갔다 하면 무릎 연골이 나갈 것 같습니다. 올림픽대로에서 저는 빠지려고 정직하게 줄 서서 기다리고 있는데 깜빡이도 없이 끼어들기 하면 정말 혈압이 올라가죠. 게다가 서울 도심에선 주차 자리 찾는 것만 해도 전쟁입니다. 이런 스트레스를 매일 겪다 보면 내가 진짜 차를 가지고 있어야 되나 이런 생각이 안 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가끔씩 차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파주나 양평, 남양주 같은 근교로 바람 쐬러 나가고 싶을 때, 캠핑이나 낚시처럼 차에 장비를 싣고 이동해야 될 때, 이럴 때는 차가 정말 필요하죠. 이럴 땐 쏘카 같은 공유차를 이용하는 게 괜찮은 대안일 수 있습니다. 즉, 평소엔 대중교통을 타고 다니거나 걸어 다니고 간헐적으로 차가 필요할 때는 공유차를 이용하는 거죠. 초반에 말씀드린 제 지인도 차를 팔고 이렇게 한 번씩 공유차를 이용하더라고요. 그런데요, 차가 정말 매일 필요한 사람도 분명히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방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상황이 완전 다릅니다. 버스 간격이 길고 택시도 잘 안 잡히고 무엇보다 대중교통 인프라 자체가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이동을 차로 해결할 수밖에 없는 환경입니다. 그리고 아이가 있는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카시트 실어야 되죠. 유모차 실어야 되죠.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 등하원 시켜야 되고 일상에서 차가 필요한 순간이 정말 많습니다. 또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분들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부모님 연세가 있으면 병원에 갈 일이 좀 많잖아요. 버스 갈아타고 이동하는 게 불편한 부모님을 생각하면 차는 선택이 아니라 책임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런 분들에게 차는 단순히 편하자고 있는 게 아니라 필수적인 이동수단입니다. 제 사례를 말씀드리면 저는 제이동탄 경기도 화성에 살고 있습니다. 경기도 화성도 수도권에 포함됩니다. 이동탄 호수공원도 있고 살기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이동탄에는 지하철이 아직 없어서 대중교통으로만 이동하기 좀 불편한 부분이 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희 어머니 댁은 수원인데 차 타고 이동하면 이십오 분 정도 걸리거든요. 그런데 버스 타고 가면 한 시간 넘게 걸립니다. 집에 나와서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가야 되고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 기다려야 되고 심지어 한 방에 가는 노선도 없어서 버스도 한 번 환승해야 됩니다. 이럴 때 차로 이동하는 게 훨씬 더 경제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시간도 결국 돈이잖아요. 앞에서 말씀드렸듯 차가 매일 필요한 사람도 분명 존재합니다. 그런데요, 그런 분들은 이런 질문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내가 차가 꼭 필요한 상황이라면 차를 사는 게 맞을까? 아니면 다른 방법도 있는 걸까? 이 질문의 힌트는 요즘 사람들이 실제로 차를 어떻게 타고 있는지를 보면 감이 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 하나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아까 처음에 보셨던 이 그래프 기억나시죠? 삼십 대의 신차 구매 대수 이천십일 년에 삼십만 대를 넘겼는데 이천십구 년에 이십삼만 대로 뚝 떨어졌습니다. 와, 요즘 삼십 대 정말 차 안 사네? 이런 숫자잖아요. 그런데 정말 그런 걸까요? 아닙니다. 이게 바로 통계의 함정입니다. 이 자료가 놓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이 숫자는 개인 명의로 차량을 구매한 경우에만 포함된 데이터라는 점입니다. 즉 삼십 대가 장기 렌트로 계약한 차량은 전부 다 빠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장기 렌트는 차량 명의가 렌트사로 등록되거든요. 천구백 년대 초반 뉴욕의 교통수단은 마차였습니다. 그런데 몇 년 뒤 내연기관 자동차가 등장하면서 마차는 빠르게 줄어들었죠. 이때 마차가 줄어들었으니 사람들이 이동량이 줄어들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오류입니다. 사람들이 이동수단이 마차에서 자동차로 바뀐 것 뿐이니까요. 지금 삼십 대 차량 소비자들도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소유 중심에서 이용 중심으로 사용 방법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 대가 차량을 안 산다고 해석하기보다는 소유 대신 이용 방식으로 전환한 것이다. 이 해석이 더 정확합니다. 실제로 데이터를 보면 이 흐름이 뚜렷하게 보입니다. 렌터카 등록 대수는 이천십사 년 사십오만 대에서 이천이십삼 년 백이십이만 대로 무려 십 년 사이 약 이 점 육 배 증가했습니다. 이렇게 급성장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법인의 전유물이었던 장기 렌트 시장에 개인들이 대거 유입됐기 때문입니다. 롯데렌탈에 따르면 장기 렌트 이용자 중 개인 비중은 이천십사 년 이십칠 퍼센트에서 이천이십 년 사십오 퍼센트로 껑충 뛰었고, 에스케이렌터카는 이천이십 년 개인 이용자가 법인보다 많아졌다고 발표했습니다. 예전엔 오빠 차 렌트야? 라는 말이 조롱처럼 쓰였지만 이젠 오히려 장기 렌트가 하나의 선택지로 인정받는 시대가 된 거죠. 저도 장기 렌트 업계에서 십이 년 동안 일했는데요. 실제 개인 고객의 대부분은 삼십 대에서 사십 대였고 일부 이십 대였습니다. 물론 삼십 대의 신차 구매가 줄어든 것은 맞습니다. 경제적 독립 시기가 늦어졌고 결혼, 출산율도 낮아졌고 차량이 필요한 라이프스타일 자체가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겁니다. 차를 안 타는 게 아니라 내 상황에 맞는 방식으로 차를 타는 사람이 많아졌다는 것. 그리고 그 방식 중 하나가 장기 렌트입니다. 지금은 과거와 달리 무조건 차를 소유해야 되는 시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서울처럼 대중교통이 잘 갖춰진 곳에서 사시는 분들은 차 없이도 충분히 생활이 가능하다고 느끼는 경우도 많고요. 차가 가끔씩 필요할 때 쏘카 같이 공유차를 이용하는 방식도 점점 익숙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차가 매일 필요한 분들에게는 얘기가 다릅니다. 아이를 데리고 이동해야 하는 가정, 대중교통 인프라가 부족한 지방 거주자, 업무상 차가 매일 필요한 직군, 이런 분들에게는 차가 선택이 아니라 필수에 가까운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고민이 생기죠. 그냥 사야 할까? 아니면 빌려 타는 게 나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구매가 맞는 분들도 있고 장기 렌트가 유리한 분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차를 십 년 이상 오래 탈 계획이고 차를 내 스타일대로 마음대로 튜닝하고 싶고 차량 구매 자금을 따로 굴릴 계획이 없다면 차량 구매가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초기 비용을 최대한 줄이고 싶고 보험, 세금 등 귀찮은 관리가 싫고 감가 리스크는 되도록 피하고 싶은 분이라면 장기 렌트가 더 유연하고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차는 결국 내 상황에 맞춰서 선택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장기 렌트 싸 보인다고 아무 데서나 계약하면 정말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십이 년 동안 장기 렌트 현장에서 수많은 사례를 보고 겪어왔고 그 영상을 정리한 내용이 이 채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차량을 고민하고 계시다면 이 영상도 꼭 한번 시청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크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